야, 잠깐만. 야, 아니 노래 부르지 마. 유튜브 다 나고 있어. 야, 빨리 타.
아, 알겠어. 출발! 더 빠르게!
아니, 길 막혔어. 가자.
오빠 빨리 눌러.
아니, 근데 지금 빠르게 가다가 이렇게 박는다고.
얘네들 빨리 간다는 거지. 난 이렇게 대충 눌러. 왜 눌러?
내가 버튼 누른단 말이야. 너무 느려져.
과연 꼭대기까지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지.
어, 투명. 어. 걸어서 가면 안 돼?
안 될걸?
왜?
죽을걸?
왜?
몰라.
튀어서?
응.
아, 그럼 무슨 마봐.
예.
네, 안 돼.
친구들이 너무 늦게 가는군.
무슨 마봐.
야, 노래 부르면 안 돼. 저작권 걸려.
왜?
저작권 걸린다.
아, 안 돼? 미안.
저작권.
오빠, 우리 꼭대기까지 가자. 오빠, 여긴 동물의 카트네.
맞네.
여기 동물이잖아.
야!
아, 진짜.
아니.
길막, 길막, 나쁜 사람. 여기 나 쳐놓을 거야.
너무 느려.
어디 보자. 나쁜 사람. 됐고, 일단.
너무 느려.
빨리. 씨, 안 되겠다. 나쁜 사람. 빨리. 좀 빨리 간 거 같은데? 아닌가?
저기 끝이 보여.
나 잠깐만 비켜! 오, 이제 꿈 끝났다. 저작권 걸려.
저작권 걸려 우리 신고돼서 유튜브 못하니까. 그러면 돈도 내야 되고 우린 거지야. 그러고 있고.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어? 사람 없어졌다.
저기 끝까지 가겠는데 우리? 우와, 신난다, 그치?
응. 너무 쉽네.
너무 쉽네.
좀만 더 빠르게.
오, 오빠 그래도.
오!
왜?
지금 떨어졌어. 누가 한 명 떨어졌다고?
저기가 위험한 거 아니야? 오빠 속도 좀 줄이자.
아니야. 우린 빠르게 갈 거야.
몰래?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뭐가 이렇게 어려워?
오. 아까 누가 떨어졌어.
그러게. 어휴.
저기 막혔는데?
괜찮아. 아직 시간은 있어.
내가 봤을 때 우리 갔을 때도 아직 그럴 것 같은데. 야, 우리 거의 다 왔어, 저기.
오, 한 바퀴 도는 거다, 이거. 슝.
슝. 오, 사람이 보여.
떨어졌어, 한 명.
안 돼.
근데 일단 멈추자.
오, 두 명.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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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떨어졌어?
응, 두 명 다 떨어져.
네가 최고 속도 아니야?
응.
우리 여기 와봤었잖아.
응.
근데 떨어졌잖아.
응, 친구 한 명 떨어졌어.
아, 언제까지 가야 돼?
오, 거의 다 왔는 것 같은데. 오, 저 위에 길이 보여.
진짜 어지럽네. 끝까지 가면 우리 진짜 신나겠지?
그렇겠지.
사람이 보여, 이제. 오! 대머리야.
사람 입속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아, 그래? 오! 위에 길이 보여.
아, 왠지 무서운데? 오, 사람 머리가 안 보여. 오, 길이 조금 보이기 시작해. 오, 보인다.
오, 조금 얼마 안 남았어.
되게 어지럽네. 되게 어지럽네, 이거.
투명길 또 있어.
투명? 또 있어?
응, 응.
아우, 정말 무서워. 병아리는 떨어지면 끝이라고요.
호랑이 너 떨어지면 끝이라고요.
호랑이는 이빨로 탁 잡으면 안 돼? 병아리는 이빨이 별로 크지가 않아요. 오빠 무서운데? 예감이 안 좋아.
얘가 좋아.
난 안 좋아. 갈 수 있을까, 우리가?
곧 도착이야.
오빠 너무 설레지 않아?
안 설레.
야!
아! 아, 내 다리. <laughs> 아, 잠깐만, 물렸어.
아, 내 이빨. 이빨로 깨물었는데. 오, 오빠 거의 빛이 보여.
응.
근데 더 먼 것 같아.
오, 거의 다 왔어.
기다리자.
응?
오, 일단은 우리가 진짜 많이 온 건 알아.
내려간다.
응? 뭐라? 뭐라? 왜 내려가? 왜 내려가? 왜? 왜 내려가지?
다시 처음부터. <laughs>
Oh my God! I look at the sky.
조금만 더 빨리 갈까?
안 돼! 하지 마. 하면 내가 내릴 거야.
했어. 야, 누르지 마. 그러다가 니 때문에.
왜 이렇게 뭐가 많아? 아, 또 어지러워. 으아, 머리가 빙빙 돈다. 이러다가 병아리 죽겠다. 오빠 그거 어디 있어? 어디 보자.
비밀.
아, 여기 있구나, 이모티콘. <laughs> 어떠냐? 구독자 몇 명?
잠깐만.
오후, 거의 다 왔나?
잠깐.
오, 오빠, 조금 거의 다 왔어. 뭐라는 거야? 영어?
구독자 love.
Love, 사랑의 스윙 노래.
거의 다 왔어.
나 노래 불렀어. 미안해. 편집으로 없애줘.
뭐? 야, 니 나 귀찮게 할래.
<laughs> 아니, 다시 부른다. 얼른 해라.
그럼 나 영상 안 찍어놔라.
안 돼. 오빠 거의 다 왔어.
응.
드디어? 야, 너무 설레!
아! 나 또!
딱 좋은 자세로 이러고. 오, 드디어.
끝이 보여.
우리가 최고 신기록 아니야?
조금만 더 빨리!
안 돼. 하지마, 오빠.
됐어. 오!
오, 오, 야!
<laughs> 아니, 하지 마.
이때만, 이때만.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오, 오, 거의.
아, 데몬인 줄 알았는데. 누군?
끼야! 오,
어? 오!
오, 사람이 여기 떨어져 있어.
일단 내려.
예!
Check the point.
체크포인트! 이거 뭐지? 처음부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처음부터야.
이제 처음부터 아닌데?
어디? 뭐라 써져 있는데?
Tele to end.
그게 뭔데?
끝으로 간다.
오빠 한번 해봐.
그래. 우리 둘 다 같이 가자.
아니, 싫어. 텔레포트 했으니까 이게 뭐야?
아니, 그래야 유튜브 값이 같이.
오빠 이건 뭐야? 아니, 이게 뭔데?
화내지 마. 같이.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안 알려줘.
와, 치사뿡.
안 되는데? 응, 이거 안 되는 거고.
어디?
두 명, 하나.
보자. 어. 맞네, 와.
유튜브 각! 하나, 둘, 셋 하면 바 하는 거다. 하나, 둘, 셋, 쿠바.